못하고 있어가지고 하지는 그나마 무릎 이쪽만 할 수 있으면 하고 있어요. 뭐야? 건너편에 나도 있나 본데? 맞네.
그렇네요, 뒤에.
I'm sorry. I trusted Simmons.
어쨌든 지금부터 31분까지 양채를 쓰겠다냥.
I should be able to see through his lies. This is all my fault.
내 잘못이다냥.
게임이 정말 재밌다.
Just following orders, right?
뭐라고 했냥?
I thought you were doing the right thing.
아, 이렇게 재밌는 적은 처음이에요.
Buying the vaccine.
난 재미없다냥. <laughs> 난 재미없다냥.
The world and all that.
난 너무 힘들다냥.
아, 양채를 delay 없이 듣는 이 기분.
냥냥. <laughs>
<laughs>
이런 잔인한 사람을 봤냥. <laughs> 너무하다냥. 이거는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다냥. 냥냥냥.
The hell just happened?
무슨 일이 벌어진 거냥?
Ugh, of course. They took our weapons.
뭐야, 여기서 가져갈 거 없어?
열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겠다냥.
Hey, there's our gear.
장비가 있다냥.
How do we get in there?
아, 쥐도 있다냥. 저쪽이 있다냥.
위로 올라가야 되나 보다.
저쪽이 있다냥. 여기에서 V키를 놓으면 된다냥. 근데 안 보인다냥. 됐다냥.
상호작용.
됐다. 올라갔다냥. 으, 쥐 싫다냥.
Thanks.
쥐 싫다냥. 헤, 아, 나는 열심히
아, 스페이스바 누르면은 미친 듯이 달려가시는 거 아시죠?
알고 있다냥.
어우, 깨지네.
냥, 냥.
Sherry!
I'm all right!
냥. 살려달라냥.
You don't. Hey, break down the door!
난 얘가 제일 싫다냥. 저리 가라냥.
뭔 부숴! 나도 한보고 기어다니기 싫어.
얘는 죽이 절대까지는 안 열린다냥.
Those air ducts.
열겠다냥. 어? 안 열린다냥. 아,
Hey, break down the door! Save me from climbing through those air ducts.
소리가 된다냥.
Not bad for a girl.
뭐야? 죽였는데 또 나왔다냥.
My pleasure.
아, 얘 걔네요.
뭐냥?
반이 잘려도.
알고 있다냥. 그래, 그냥 징그러워서 싫다냥.
으아.
징그러워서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냥.
나 이거 샷건 탄환을 먹고 싶은데?
죽어라냥. 죽어냥. 죽어라냥. 사망해버려라냥. 저런 애들이 제일 싫다냥. 으, 싫다냥. 열면 된다냥. 와라냥.
반대쪽이네.
여긴 왠지 불안하다냥. 달려라냥. 달려냥. 아, 여기 싫다냥.
Electricity temporarily rerouted to incubation chamber.
별로 안 좋아한다냥.
이거 뭔가 빙글빙글 돌아야 되나?
To activate elevator, please attach reserve battery.
그런 거 같다냥. 굉장히 안 좋은 기억이 난다냥.
Reserve battery?
Where the hell is it?
Won't know till we find it.
찾기 전에 알 수 없다냥. 어, 찾았다냥. 이거다냥. 눌러보자냥. 눌렀다냥.
Reserve battery 1 activated. 25% charged.
25%밖에 충전이 안 됐어?
We gotta get more?
그래, 소리가 이상하다냥.
Damn it.
내 뒤, 저리 가라냥.
하지만 또 움직이지. 이거 충전할 때까지 기다려야겠는데.
아, 아.
어,
죽어라냥. 진짜.
나.
죽어버려라냥.
사후 경직이 장난 아닌데?
여기도 열어야 된다냥.
Hey!
Move in!
31분이 됐다. 그냥 합시다.
That's hardly practical. We got no choice.
와우.
Really?
왜요?
There's no other way up? Oh well.
와, 여기 뭐야? 밑에 미쳤네. 뛰어봐.
아, 여기.
2, 4.
어허.
조심하십시오.
완전 바뀌었어.
손 온다, 손. 까볼까요? 아, 먼저 가시게요?
여기 어진 길 열려 있어서.
아, 근데 일단 눌러야 될 건 누르는 것도 있어야 돼서.
같이 눌러야 되는 거 거기 있어요?
예, 있어요.
오셨네.
아, 아이템 있나 해서.
그냥 기물 여기 허브 있어요?
오케이. 아,
아, 여기 쏘는 거 있구나.
뒤에 파란 거 보셨어요?
뭐 파란 거야?
네, 여기 쏘는 거. 여기, 여기.
아, 예전에 쐈어요. 여긴 예전에 쐈을 거야. 갑시다. 저기로 가야 돼.
길이 아니고.
여기 말고 건너편 넘어가야 되는데? 어디야? 여기 있다. 일로 오세요. 자, 이겁니다.
응.
가시죠.
뒤에 뭐 오는데요?
가고 해야죠 뭐. 뭐 열렸어 방금?
E 구역이 열린 거, 아, C 구역이 열리나? 아, C 구역이 열렸네.
C구역 열렸네. C네. C네. C로 가야 되네.
Reserve battery 2 activated.
뭐야?
50% charged.
아, 아까 거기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짜식아. 네, 맞아요. 갑시다. 와, 안녕히 계세요.
무시하는 게.
쟤네는 무시하는 게 건강에 좋습니다. 아주.
이쪽이 아닐까?
여기잖아. 자, 뛰어.
그래.
C. 갑시다.
붙였어. 그거 떨어져, 떨어져.
뭐야?
오, 미친. 여기 지하에서 계속 올라오는 것 같은데.
일단 열시죠?
어디죠? 아, 내 반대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네. 나 이제 똥을 주고 가네. 됐어요?
됐어요.
오케이.
제발요, 제발요.
됐어요. 지금 뒤 바로 조심.
오, 쉣. 나 뒤통수 <laughs> 매우 아픈 것 같은데. 어디가 열리지, 이제?
G.
G구역이네요.
지구형인데 난 못 가요.
Reserve battery 3 activated. 75% charged.
One more left.
갑시다. 뒤 조심.
점프, 지금. Come on. 아이고.
아, 나 못 간다.
에비.
근데 여기 저만 올 수 있는 것 같아요. 여기.
그러니까 저는 딴 데로 가야 돼. 나 어디로 가야 되지?
Hi? 네, 여기, 아, 여기는 아이템 먹는 것 같은데요?
여기로 가야 돼. F로 가야겠다. H? 아!
잠깐만, 나 거의 못 갔는데?
짜식아. 여기 아까 저 왔던 데구나.
1구역 가야 되나?
H로 가야 돼요.
H요?
G에서 H로 가야 돼.
G에서? 나 I인 것 같은데.
I? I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일단 갈 수가 있어야지. 아, 여기서 한번 내렸다가 다시 타야 되네.
아, 저쪽을 왔는데 반대편에도 하나 있네.
나 그럼 저쪽 가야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네, 반대편 오셔야 될 거예요. 근데 나 여기가 어느 쪽인지 몰라요. 그쪽 맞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 여기 아닐 거야. 얘 말고 다른 얘가 와야 돼.
내가 여기가 아닌가 보구나. 아, 나 저기 반대편이네. 이성님이 제가 있는 데 쪽으로 오셔야 돼요.
말처럼 간단해야죠.
여기가 어디 G. 아, 저는 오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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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씨.
저 위에 있는 얘들이 어디로 가줄래? 감사합니다.
아니.
이렇게 돌려드릴게요.
네. 아.
아!
Unexpected power surge
아!
아, 눈새, 아.
detected. Please use elevator for evacuation.
왜 그랬어요?
Hell. First there's no power, now there's too much?
제가 덤벼서 그런 거였어요.
At least the elevator works. Have to find a way to stop this.
어, 어이구야.
저걸 찾아야 되는데?
That crane might do the trick.
크레인?
나 크레인 구역 한 번 간 것 같은데?
저기 건너편에 있어.
가자. 자, 요거를 이걸로 땅 멈췄다. 아이고에서 멈췄어. 일로 와야 돼. 가자. 쉣.
I'm fresh out of patience, pal.
아, 얘 또 여기 왜 왔어? 네.
어,
오오오. 오케이. 오.
어여, 어여.
됐다. 오. 젠장.
어, 홀리 쉣.
어.
정말
이거 잘하세요?
짜부 될 것 같은데. 괜찮은 거 맞죠?
Sherry, you all right?
Yeah, I'm fine. Hurry!
뒤에 누구 온다?
와, 뒤에 쫓아온다. 뒤에 쫓아온다.
Jump!
오! 오, 짜부! 잘가. 만나서 즐겁고 다시 만나지 말자. 하.
후원이 확인되었습니다.
어, 크리스.
아, 꽝 축하드립니다.
Wait, was that you who just freed us?
꽉 나오네. 잘 나오네.
Looks like you guys saved the day again, huh?
잘이라니요. 오늘 처음 나왔는데 꽝이.
I can see your father in you.
아! 탈룰라.
How did you know where...
Wait, hold on a second. So you knew him?
너 아빠를 닮았다.
Yeah, I did. But I'm the one that killed him.
어! 너네 아빠 내가 죽였다네.
Was you? That's right.
Chris?
Better put a leash on that puppy.
This is between me and him. Go ahead. Shoot. You have every right to.
싸. 여기서 보내버려.
Just promise me you'll survive.
안돼. 여기서 보내면은
The world depends on it.
Who the hell are you to tell me what to do?
세븐 때 힘들어.
Stop it!
Put your gun down, now!
바이오하자드 7 힘들어져요.
Tell me, we just following orders? Or was it personal?
Both.
둘 다.
Jake, please stop.
Before I put a bullet in your head!
Just put your gun down.
Drop your weapon!
Don't do this!
각막이 손상되었습니다.
No.
<laughs>
There are more important things at
현실적이 맞잖아요.
그쵸.
stake than you and me.
빛이 났으니까.
아니 눈도 손상되고 청각도 손상됐을걸요? 고막도 안 갔을걸?
고막 터졌죠.
고막 끝났지.
We gotta go!
누구랑 갈래요?
I know!
크리스랑 갈래? 아니면은 나랑 갈래요?
아무데나 가죠.
그렇죠.
뭔가 빙글빙글 돌다 보면은 뭐 같이 만나든 헤어지든 하겠죠.
그죠?
Guys, I think this is some sort of lift. There's one over there too.
난 이쪽.
Let's get out of here.
나는 이쪽으로. 어?
뭐야?
어?
히오스? 아, 하우스구나.
하우스.
아, 히오스라는 줄 알았어.
<laughs>
히오스 방출. 나쁘지 않지. 저것이 바로 시공.
시공의 폭풍은 정말로 최고야.
What the hell is this?
저것이 바로 시공의 폭풍인가?
The end of the world.
Unless we stop it.
아,
So, if that giant cocoon hatches...
뭐야? 아.
저거를 하고 이동하는 건가 봐요.
꾹!
Yeah, just a bit.
We gotta get out of here and warn HQ.
자, 내 이쪽으로 와보겠어.
Give me a hand.
누가 올래?
This way!
어? 네, 가.
누가 올라나?
말단이 갑니다. 크리스는 제 겁니다.
말단이? 말단이 이쁘지. 가자. 말단아 가자. 자, 말단이를 하면은 좋은 점이 있습니다.
Just so we're clear, you and I are not done talking yet. We got a lot of explaining to do.
뭔지 아시나요?
응?
얘네들은 총알이 무한이기 때문에.
Make it out of here alive, and I'll tell you whatever you want. I just hope you're ready to hear it.
아, 잘 싸운다. 아, 잘 싸운다.
Save the bullshit.
아, 나도 손으로 싸워야겠다.
I'm not the same man my father was. If it ever comes down to you and me, it'll be me. Got it?
아우, 잘 싸운다 저기.
Loud and clear.
아우, 저기 화려하네.
Your friend's a little unpredictable, isn't he?
화려한
Must make it hard to rely on him. Not that the captain's gonna walk the park lately.
조명이 나를 감싸네.
No one's perfect, but I trust him.
시간을
Anyway, all we can do right now is focus on getting out of here.
I wanna see the fly.
Good point.
Yeah. 깊어진 이 길을 홀로 남아서. 한국 다람쥐, 한국 다람쥐 짜식아.
아, 좀 라이플이 많이 나와서 다 써도 될 것 같아요.
저도 그래요.
아, 라이플밖에 나.
아, 저기 잘한다.
네, 한,
아, 뒤진다.
음.
아, 신난다. 후. 잘가. 안녕. 응.
어, 허브 있다. 허브, 나도 허브!
아니야.
아, 허브, 적색 허브.
와, 라이프 200발 남았다.
어, 세상에.
훌륭하구만.
허브가 있어도 못 먹네, 이건. 아우, 세상이 빙글빙글 돈다. 어우,
가자. 마지막 챕터 못하겠는데?
되게 이상한 애들이 나올 것 같은데요. 우리가 괜찮은 거 맞아요?
오. 오. 싱싱하다.
Look out!
이야. 잘가. 오, 개무서워.
Chris!
Get moving! We got it from here! Let's go.
Wait!
Hey! We got a job to finish.
라이벌을 싹 다 제거하고 있어.
There is no way they can take that thing!
이렇게 한둘.
We are not going back.
But they're gonna get killed!
Then that's their choice!
집착하는 남자.
It's a sacrifice they're willing to make, and we can't stop them.
둘이 갔지만 혼자 돌아올지도.
Jake!
셋이 돌아올지도.
You know what?
어? 에?
어?
에?
I'm not my
뭐라고요?
왜?
에?
네?
I'm gonna make damn sure that it stays that way.
에?
응? 무슨 이야기 있었나요?
We're getting out of here.
나 뭔가 되게 불길한 얘기 들은 것 같은데.
And you're gonna save the world.
불길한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일까요?
You're right.
1 더하기 1은 뭐죠?
Let's go.
이 있죠, 당연히.
근데 어떻게 3이 나오죠?